맛있어요, 지야. 아, 엄마가 숟가락을 어디다 두고 가지고. 숟가락 어디. 아, 아이고, 한라봉이 최고네. 한라봉이 더 다네. <laughs> 이쁜이 할머니, 한라봉이 더 달아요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죠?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지야. 완전 맛있죠? 맛있지? 어구, 어구, 잘 먹. 카메라 찍으랴, 먹이라. 할머니가. 어구, 어구, 세상에. 어, 맛있죠? 맛있죠? 응. 아이고, 맛있어요. 자, 아. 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. 맛있죠? 그죠? 과일 좋아해요. 응. <laughs> 엄마가 해준 고무빵, 고구마빵이랑은 다른 표정이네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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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새끼, 아이고, 잘 먹네. 아구? 저 한라봉 맛이, 오, 알았죠? 솔직히 완전 맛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아. <laughs> 어머, 어머. 지아야, 할머니, 잠깐.